여러분에게 꼭 이야기하고 싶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을 절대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절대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람을 의지하면 곧 반드시 실망하게 됩니다. 그 어떤 인간에게도 절대로, 절대로 믿음 전체를 걸지는 마십시오. 설령 그가 세상에서 가장 훌륭하고 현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의지해야 할 유일한 대상, 믿음 전체를 걸어야 할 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람이면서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 여러분 곁에 계십니다. 그는 여러분을 자신과 같은 존재로 바꾸기 시작하셨습니다. 이를테면 자신과 같은 생각과 생명, 즉 조에를 넣어주고 계신 것이며 양철병정을 살아있는 인간으로 바꾸고 계신 것입니다. 즉 다시 태어나게 해주시고 계십니다. 신약 성경에서 단 한 가지를 뽑아내라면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은 그리스도인이 다시 태어나는 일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로 옷 입는 일에 대해, 그리스도의 형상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일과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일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넣어줘 다시 태어나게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그것은 이 세상의 그 어떤 훌륭한 사람, 위대한 목사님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거듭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주님을 의지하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가 나를 도와준다고 느낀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오히려 선한 사람들의 도움을 자주 받았지요. 맞는 말 같지만 이런 사람은 세계대전이 한창일 때 우리 식구들은 맨날 토스트만 먹으니까 빵은 떨어져도 상관없어요 라고 말한 사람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빵이 없으면 토스트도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도움이 없으면 사람의 도움도 없습니다. 주님이 모든 도움의 원천이시니까요. 주님은 온갖 방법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로 여기는 부분을 통해서만 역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자연을 통해서도, 우리 몸을 통해서도, 책을 통해서도, 때로는 반기독교적으로 보이는 경험들을 통해서도 역사하십니다. 또한 그리스도는 무엇보다 먼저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그리스도를 비추어주는 거울 또는 그리스도를 전해주는 운반인입니다.
때로는 자기도 모르게 이런 역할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 그리스도를 비추어주는 거울과 그리스도를 전해주는 운반인 역할을 하는 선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매료되고 의지하며 인생을 걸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아기가 처음 어머니의 젖을 먹일 때에는 젖주는 사람이 어머니인 줄 모르는 게 당연합니다. 우리도 처음 사람의 도움을 받을 때에는 그 뒤에 계신 그리스도를 못 보는 게 당연합니다. 그러나 언제까지나 아기로 머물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자신에게 정말 도움을 주시는 분이 누구인지 알아보는 수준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안 된다면 낭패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면 결국 사람을 의지하게 될 테니까요. 앞서 말한 바와 같이 사람을 의지하면 반드시 실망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모래와 같습니다. 좋은 모래를 갖고 할 수 있는 멋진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 위에 집을 짓는 일만큼은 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도 실수를 합니다. 그리고 다 죽습니다. 우리는 무수하게 그런 일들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한때는 위대한 사역을 담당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의지의 대상이 되었던 영적 지도자가 결국은 극심한 실망과 조롱의 대상이 되어버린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물론 우리는 우리를 도와준 이들에게 감사해야 하며 그들을 존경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들, 결국은 실망하게 되고 죽어버리는 모래와 같은 그들에게 여러분의 믿음 전체를 걸거나 그 위에 집을 지어서는 안 됩니다. 집은 반석 위에 지어야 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위에 우리의 집을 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 여러분의 모든 것을 걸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모두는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만 신약 성경이 말하는 최종적인 결론, 다시 태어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 즉 거듭남을 이룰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무엇을, 누구를 의지하고 있습니까? 어디에 여러분의 집을 짓고 있습니까? 여기에 정직하게 답을 하는 것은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시급한 일입니다.